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브라더후드 사람들을 잡아서 그 사람들의 파워 아머랑 전자 군번들을 얻어보도록 할게요. 계속하기! 자, 아담스 공군기지에서 얻은 마지막 아이템들도 이제 다 정리를 했어요. 이제 브라더후드 사람들을 잡아가지고 여태까지 퀘스트하면서 못 받았던 추가 보수를 받을 건데요. 그 전에 그 브라더후드 사람들이랑 싸우면서 쓸 무기를 새로 꺼내왔으니까 그걸 개조할 수 있는지 잠깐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짜릿 장갑을 여태까지 쓰고 있었는데 그 짜릿 장갑 대신에 탈골 장갑이라는 걸 꺼내왔습니다. 어, 이게 탄도 주먹이랑 같은 격투 기술이 백이 있어야 제대로 쓸 수 있는 무기인데 어째선지 탄도 장갑에 비해서 데미지도 오십오로 낮고 디피에스도 칠십팔로 낮아요. 데미지는 한 삼십 정도 낮고 디피에스는 이십 정도 낮은 것 같네요. 하지만 브라더후드 사람들이 헬파이어 아머를 입고 있지 않아서 이것도 그럭저럭 먹힐 테고, 그리고 시저한테서 looting한 아이템이라 unique 아이템은 아니지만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지금 갖고 있는 개조 부품은 따로 없네요. 자판기에도 없다네요? 음, unique 표시만 없지 unique인 건가요? 시저한테 얻었으니까? 모르겠네요. 그리고 아담스 공공기지에서 얻은 정밀한 게, 레이저 Gatling, 이것도 브라더후드 사람들한테 추가 보수 얻을 때 쓰도록 할게요. 근데 이게 unique 무기긴 한데 전에 데스클로 둥지에서 얻은 벤젠스라는 Gatling 레이저보다 약하더라고요. 같은 unique인데 데미지도 낮고 디피에스도 낮고 값도 낮아요. 이 Gatling에는 치명타격의 보너스가 달려있긴 한데 벤젠스도 똑같이 치명타격의 보너스가 달려있습니다. 하지만 정밀한이라고 붙어있으니까 어... 같은 보너스지만 치명타 보너스가 좀 더 세거나 그렇겠죠? 그리고 이건 unique에서 개조가 없습니다. <laughs> 새로 싸울 때 쓰려고 챙겨온 아이템 둘 다 개조 부품이 없네요. <laughs> 자, 어쨌든 브로큰 스틸 디엘씨에서 첫 메인 전투를 한 락랜드 자동차 터널까지 빠른 이동을 할게요. 거기에 아마 브라더후드 사람들이 남아있겠죠? 어, 어 뭐야, 브라더후드, 브라더후드 사람은 아직 안 보이는데 아미 센트리봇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저도 레이저 Gatling 쓰는데 저 녀석도 레이저 Gatling 쓰고 있죠? 탈골 장갑! <laughs> 오, 이것도 뭔가 적한테 맞았을 때 effect가 뜨네요. 화약 effect도 아니고 전기 effect도 아니, 아니라 빛이 납니다. 발광 effect죠? 그리고 뭔가 총소리가 나긴 하는데 또 총소리 나게 하는 적이 절 눈치채지 못한 것 같네요. 주저앉았을 때 은신 표시가 뜹니다. 지금 보이지도 않고 어차피 브라더후드 사람들 잡으러 온 거니까 무시하고 빠르게 이 터널 안으로 들어갈게요. 열기 락랜드 자동차 터널! 자, 이 안에서는 얼마나 많은 아이템을 얻을 수 있을까요? 저는 looting하긴 했지만 브라더후드 사람들이 남아있을 테니까 그 사람들한테서 아이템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어? 뭐야? 왜 포탑 하나만 있지? 일단 이거라도 잡을게요. 은신! 강공격! 오, 경험치 구. 그게 다네요? 아니, 뭐야. 여기 전에 브라더 사람들 꽤 많이 있었는데 여기 제가 퀘스트 하면서 볼일 다 끝내가지고 어디론가 갔나 보네요? 음. 아, 원래 여기 있던 사람들이 백악관 쪽으로 간 걸까요? 그 올드홀리 쪽에서는 브라더 사람들 한 명도 안 보였고, 그 백악관을 통해서 대통령 전용 지하철 갈 때 사람들이 보였었죠? 그 사람들이 여기 있던 사람들이었나 보네요. 전에 저 배신했던 포탑들, 그리고 저기 위성기지가 보이는데 저 안에 사람들이 여전히 없을 것 같긴 하네요. 그래도 일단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근데 없으면 아마 들어가서 둘러보는 건 생략하게 될 것 같네요. <laughs> 열기 위성시설! 여기에는 엔클레이브 병사. 어, 이 녀석 루팅 안 했네요? 음... 루팅 안 한 엔클레이브 병사는 보이는데 브라더후드 사람들은 여전히 안 보입니다. 위로 올라가는 계단. 어? 뭐야? 퀵 세이브! 아니, 엔클레이브 병사 아닌가요, 저? 아, 왜 니들이 여기 있어? <laughs> 아니, 브라더후드 사람들이 여기 한번 점령했다고 다른 누가 오든지 말든지 신경을 안 썼네요. 오! <laughs> 로드! 어, 약물을 좀 먹고 저 녀석들을 잡을게요. 전에는 브라더후드 사람들이랑 같이 잡아가지고 좀 쉽게 잡았는데 지금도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복싱 타임즈! 이렇게 도핑을 풀로 했으니까 이제 저한테 제가 갖고 있는 무기가 탈골 장갑이라서 데미지가 낮지만 데미지가 엄청 높아졌을 겁니다. 경험치 십칠! 오! 막, 마구 맞고 있는데 방어 올리는 도핑도 해가지고 데미지가 별로 안 들어오고 있죠? 어, 뭐야, 왜 체력 벌써 반이야? 안 들어오고 있지만 너무 많이 맞았습니다. 어, 어, 숨어, 숨어. 스펙 하나 먹고. 그렇지, 브라도, 그, 그, 스타 팔라딘. 오, 왜 나한테 공격해? 스타 팔라딘 올라가고 있잖아. <laughs> 괜찮아요? 조금, 조금 기다리면, 기다리면 됩니다. 기다리면 됩니다. 스펙 하나 더 먹고 기다리면 돼요. 어. 어, 동료가 잡아주고 있죠? 나도 잡는다! 지옥국가 전투병 사망! 경험치 십칠. 브라드 사람들은 없지만 엔클레이브를 잡아서 경험치랑 루팅거리를 얻었어요. 그리고 그 외엔 별거 없는 것 같네요. 여기가 끝이겠죠? 자, 이렇게 위성, 위성시설 끝까지 다 탐험했는데 나온 거는 초반에 엔클레이브 놈들 조금 나온 것 말고 브라더후드는 전혀 안 나타났네요. 그리고 여기에 야오가이.
야오가이가 죽고 경험치 구가 되었습니다. 어, 여기에서 적당히 잡을 만한 만만한 적들만 잡고 이제 다음 앵, 아니 브라더후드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갈게요. 이 앞엔 없다. 빠른 이동한다. 브로큰 스틸 메인 캐 첫 번째가 락랜드였으니까 이젠 그 올돌리 쪽으로 가볼게요. 아, 근데 올로, 올돌리는 저거 없었죠? 브라더후드 사람들? 거기에서도 엔클레이브 사람들이 나왔는데 굳이 루팅하러 갈 정도로 많이 나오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면 대통령 전용 지하철로 갈 수 있는 장소인 백악관 광장까지 빠른 이동을 할게요. 여기에는 브라더후드 사람들이 있었죠? 어, 여기 보입니다. 지금 빠른 이동하니까 밤에 돼서 좀 보기가 힘든데 그래도 있어요. 브라더후드 오브 스틸 팔라딘이요? 은신! 강공격! 어, 지금 맞았는데 안 죽었네요? 체력 꽤 높은 사람이죠? 의자, 일어, 의자에서 일어났을 때 이렇게 기습을 할게요. 무기 떨어졌다. 어, 자기 몸도 떨어졌어요. 그리고 저 멀리 또 다른 브라더후드 사람들. 일단 지금 잡은 사람 루팅하고 저 사람들은 테슬라 캐논으로 잡도록 할게요. 오! 빗나감! 주의! 제가 다른 사람 잡은 걸 들, 들켰죠? 괜찮습니다. 계속 쏘면 돼요. 오, 세 명이 있었는데 한 장소에 모여 있어가지고 의외로 쉽게 잡았네요. 그리고 맵 마커 여기 뭐 있... 오, 오, 뭐야 뭐야 슈퍼 뮤턴트 마스터가 있죠? 브라더후드뿐만 아니라 루팅거리가 더 많이 있습니다. 저 앞에도 뭐가 있다는데 슈퍼 뮤턴트네요. 브라더후드 사람들처럼 파워 아머 갖고 있는 것도 아니라서 그렇게 비싼 놈들이 아니니까 무시할게요. 방금 잡은 마스터는 경기관총을 갖고 있네요. 그리고 방금 잡은 브라더후드 사람들 세 명. 그 사람들은 어 뭐야 파워 슈퍼 뮤턴트는 왜 있지? 어쨌든 브라더후드 사람들은 티 사십오 디 power armor, power armor 헬멧, 전자 군번, electron charge pack, 레이저 알씨더블유 갖고 있네요. 또 다른 사람 power armor, 플라즈마 소총, 개못, 손가락. 개못은 왜 갖고 있지? <laughs> 모르겠네요. power armor, power armor, 전자 군번, 손가락, microfusion cell, 마일러캡이랑 와츠 레이저 소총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야외에 나와 있는 사람은 안 보이네요. 근데 전에 왔을 때 이 바로 옆에 호텔에도 브라더후드 사람들이 있었죠? 이제 아이템 합치고 그 사람도 마저 루팅하러 갈게요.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기요. <laughs> 열기 호텔. 오, 브라더후드 오브 스틸 팔라딘. 이 사람은 리퍼를 들고 있네요. 나보니까 경험치 십칠을 주고 삼백팔 탄이랑 파워 아머 세트, 전자군번, 손가락, 리퍼를 줍니다. <laughs> 이제 백악관 광장에서도 더 이상 볼 사람은 없을 것 같네요.
그러면 이제 갤럭시 뉴스 라디오 빌딩 광장으로 가도록 할게요. 어, 뭐야. 오, 여기 브라더 사람들이랑 그 슈퍼 뮤턴트랑 다 있는데 다 저를 공격하고 있어요. 오, 뭐야. 테슬라 cannon! Cannon, cannon, cannon. 발사! 힐 팔라딘 죽어감! 죽음! 오, 저거, 저거, 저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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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슈퍼 뮤턴트! 뭔지 모르겠다. 발사! 오, 슈퍼 뮤턴트 안 맞았다. 브라더 사람들. 오, 날아가고 있어? 오, 슈퍼 뮤턴트. 이 녀석들 어디서 나왔죠? 전에 아주 예, 예전에 그 폴아웃 쓰리 메인키 할 때 여기에서 베히모스 잡고 슈퍼 뮤턴트 잡고 그 사라 라이언이랑 같이 싸웠었는데 그때 브라더후드 사람들이랑 슈퍼 뮤턴트들이 아직 남아있네요. 여기는 그 뭐냐 레벨 낮은 지역이라서 슈퍼 뮤턴트가 총 조금만 쏘면 바로 죽을 거예요. 그러니까 잡고 아이템 날로 먹도록 할게요. <laughs> 바로 근처에 네 마리나 있다고, 오, 다섯, 여섯, 여섯 마리나 있다고 맵마커에서 가르쳐주고 있네요. 건물 위쪽으로 올라가서 고지대에서 잡도록 할게요. 그러면 한 번에 볼 수 있을 겁니다. 오, 센타우러스. 슈퍼 뮤턴트뿐만 아니라 센타우러스도 있네요. 센타우러스는 너무 경험치가 짠데요? 어, 저기 위에 두 마리. 저건 동료들이 알아서 잡을 겁니다. 건물 너머 쪽에, 어, 뭐야. 망치! 그리고 슈퍼 뮤턴트. 개더미가 되고 있죠? 에일리언 무기로? <laughs> 네. 이게 단가? 이게 당, 다인 것 같네요. 빠르게 루팅하고 가도록 할게요. 어, 야구방망이. 이 녀석들 초반 녀석이라 갖고 있는 무기도 되게 싸네요. 어, 발사. 뮤턴트 사망 경험치사. 한 발 더! 사망. 은신하면 은신 표시가 뜬다. 그렇다는 건 주위에 적이 없다는 뜻입니다. 돌격소총, 돌격소총. 아까 뮤턴트 마스터가 갖고 있던 경기관총 수리하는 데 써야겠네요. 그게 그냥 파는 것보다 값이 더 비쌀 겁니다. 그러면 이제 건물 밖에 있던 브라더후드 사람들 루팅하고 건물 내부에서 또 다른 브라더후드 사람들을 잡도록 할게요. 난폭한 슈퍼 뮤턴트, 삼십이 라이플, 삼십오 형 탄약, 난폭한 뮤턴트. 아까 전 녀석이랑 똑같이 삼십이 라이플, 뮤턴트, 삼십이, 뮤턴트, 돌격소총. 어, 브라더후드 사람들은 어디 갔죠? 어, 계속 루팅하다 보면 나오겠죠? 여기 한 명 있지 않았나요? 아, 여기 있네요. 왜 한 명밖에 없지? 어쨌든 루팅할게요. 이 사람은 파워아머 세트, 전자군번, 손가락, 트라이빔 레이저 소총을 갖고 있네요. 그리고 또 다른 브라더 사람들은 여기엔 없고. 어? 없네요? 저 한 세 명, 네 명 잡지 않았나요? 근데 시체가 사라졌습니다. 뭐야? 어디 갔어? <laughs> 아, 되게 억울하네요. 그 사람들 looting하면 파워뿐만 아니라 그 전자군번도 얻어서 그거 시타델에 팔 수 있을 텐데.
Doors open. Quit buzzing me.
그리고 갤럭시 뉴스 라디오. 여기 있는 사람들은 잡자마자 바로 looting을 해야겠습니다. 에일리언 블래스터. 아, 오, 나이트 달런. 이름 있는 사람이었죠? 파워아머, 멀티플라저 소총, 손가락. 또 다른 사람, 돌격 소총, 파워아머, 손가락. 오, 파워아머를 입고 있는데 어째서인지 돌격 소총을 들고 있는 사람이 있네요. 그리고 이 위에도 적이 있습니다.
Target acquired.
오, 경치 칠! 이 사람도 이름 있는 사람이네요. 나이트 월크스 하사관이라고 합니다. 파워아머 세트, 레이저 소총, microfusion cell 삼십육 발을 갖고 있네요. 어? 이게 끝이네요? 은신하니까 주위나 경, 위험 표시가 안 뜨고 바로 은신이 됩니다. 아담스 공군기지 습격한다고 여기 있는 병력들도 데리고 왔었나 보네요. 그 외에는 개인 보관함, 사물함, 핵분열 건전지 둘, 십이 기지탄 네 발, 병뚜껑 이십오 개. 여기 전에 왔을 때 다 둘러봤던 것 같은데 아직 looting하는 템이 조금 있네요? 살짝만 둘러보도록 할게요. 어, 상세지도. 여기서 왼쪽에 아까 전에 뮤턴트랑 브라더 사람들이 있던 광장으로 나가는 길이 있고, 오른쪽은 아직 탐험을 제대로 안, 했, 안 했다네요. 그러면 오른쪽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른쪽 방. 여긴 화장실이 있고, 또 다른 문. 여긴 식당인 것 같네요. 자동 판매기, 누카콜라 둘, 사물함, 배터리, 병뚜껑 팔십 개, 전쟁 화폐 둘. 오, 오길 잘했죠? 돈이 마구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또 다른 방, 위로 올라가는 길, 문, 체비 체이스. 아까 전 광장으로 가는 문이네요. 여기에서 광장으로 가는 길이, 아니, 문이 세 개나 있네요? 되게 많죠? <laughs> 아, 어쩌면 팬맨 사용 안 하고도, 그, 여기, 여기에 등장했던 슈퍼 뮤턴트 오, 아, 오버로드가 아니라 베헤모스는 원거리 공격을 못하니까, 여기가 위쪽 길이잖아요? 저 정문 말고 다른 두 개의 길은 위쪽 길이니까, 거길 통해서 원거리 무기로만 공격했으면 팬맨 탄약 안 쏘고도 베헤모스 잡았겠네요. 오.
그리고 건물 내부층에 쓰리독.
What's up?
별일 없지? 음, 새로운 대화 같은 건 없네요. 근데 이 사람이 그 TTW 모드에서 unique 아이템을 갖게 바뀌었을 거예요. 이 사람이 지금 갖고 있는 이 권총 말이에요. 그래서 브라더후드 잡는 김에 잡도록 할게요. 은신 치명타! 경험치 사, 카르마를 잃었습니다. 즉석 진이긴 감자, 삼시 손가락, 삼시 구경 탄약 이십 발, 손가락, 로우독, 용병 순찰자 복장, 쓰리독의 두 권, 쓰리독의 선글라스, 여러가지 템들을 얻었습니다. 쓰리독의 두 권, 이거는 방어력 없고 무게도 없고 값은 백삼십인데 행운이랑 매력을 일씩 올려준다네요. 그리고 쓰리독의 선글라스, 방어력 영, 무게 영, 값 육, 효과 없음. <laughs> 그냥 지금 하던 대로 라드, 라그볼트의 선글라스를, 어, 뭐야. 왜 버려? 좋아, 좋아, 좋아. 지금 하던 대로 라그볼트의 선글라스를 쓰고 상처의 소금물의 헬멧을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로우독 미니 권총으로 수리, 데미지 십오, 디피에스 팔십이, 무게 이, 값은 구백삼십, 한탄창이 다섯 발이고 치명타기에 보너스가 있다네요. 삼십이 권총의 unique 버전인 것 같은데 그 뭐냐, 더 핏에서 삼십이 권총 unique 버전 하나 더 얻었었죠? 근데 그것보다 데미지가 좀 낮은 것 같네요. 그리고 여기서도 looting할 템이 있을 수 있으니까 좀 더 둘러보도록 할게요. 오, 구급상자, 혈액팩 둘, 스팀팩 하나, 빈 주사기, 오, 개인 보관함 비어있음, 빈병, 야구방망이, 보관함, 머리핀 셋, 빈 위스키병 하나. 별로 좋은 템은 없네요. 오, 구급상자 하나 더, 스팀팩 하나, 리바운드 하나, 더러운 물 하나, 깨끗한 물 하나, 하나씩 여러 개 있었죠? 또 다른 보관함. 여기에는 하키 마스크 두 개가 들어있는 게 전부네요. 여기에는 책상 비어있음, 무너진 방. 여기를 통해서 이 라디오 건물의 뒷문으로 나갈 수 있었죠? 열기 듀퐁 환승역. 여기엔 다른 브라더 사람들이나 뭐 looting거리는 없는 것 같네요. main quest 때 쓰리독의 은신처 다음으로 갔던 브라더 사람들이 있는 곳으로 가볼게요. 어, 워싱턴 기념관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브라더 사람들이 있는 게 보이죠? 아마 지금 보이는 두 명 말고도 좀 더 있을 거예요.
Hello.
다 잡도록 할게요.
Careful with that.
치명타 경험치 십칠, 강공격 한 번 더. 아마 경험치 삼십사죠? 어, 아니네요. 두 번째 사람은 칠밖에 안 줬습니다. 이십사네요. 어쨌든 이 사람은 파워아머 세트, electron charge pack, 손가락, 레이저 알씨더블유 갖고 있네요.
그, 에이, 첫 번째로 죽은 사람은 메덱스 삼백팔 탄, 파워아머 세트, 전자군번, 에너지셀, 레이저 권총이랑 저격소총을 갖고 있네요. 그리고 이제 수리를 해도 아, 갖고 있는 아이템이 너무 무거우니까 동료한테 들어달라고 할게요.
In the words of Elder Theus,
그리고 이 근처에 지금 밤이라서 조금 잘 안 보이긴 한데 지금은 브라더후드 사람들이 안 보이네요. 아마 이 건물 뒤쪽인가? 그 근처에 있을 겁니다. 어, 저기 보이네요. 저격! 사망! 경험치 칠! 처음에 경험치 십칠 준 사람이 많이 준 거고 다른 사람들은 대부분 칠밖에 안 주네요. 여기가 초반 지역이라. 파워 입고 있는데 경험치가 짜죠? 어쨌든 다 잡았어요. 어... 세 번째 브라더 사람들이 있던 곳에는 탄약 상자랑 구급 상자가 있는 게 보이네요. 그리고 세 번째 사람은 돌격소총 파워아머를 갖고 있습니다. 탄약, 에너지셀 열아홉 발, 오 밀리미터 탄 오십오 발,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 네 발, 파편지뢰 둘, 그리고 라덱스 셋, 라드웨이 둘, 구급상자 둘, 스팀팩, 슈퍼 스팀팩 라드웨이, 혈액팩 스팀팩 라덱스, 라드웨이 등등이 있네요. 그리고 워싱턴 기념비 마지막 브라더후드, 이 사람은 뭘 갖고 있을까요? 스팀팩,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 돌격소총이랑 파워아머 세트랑 군번이랑 손가락 이렇게 갖고 있네요. 그러면 이제 워싱, 아니 제퍼슨 기념관에 가고 나면 시타델만 남았습니다. 하하. 제퍼슨 기념관 빠른 이동! 오, 전투! 오! 여기 오자마자 공격을 하죠? 브라더후드 서기! 제가 도와준 서브키가 세 개나 있는데 아주 배은망덕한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메인캐 말고 서브캐 줬던 빅슬리는 그럭저럭 보상을 줬었네요. 하지만 예의가 없는 사람이니까 어쨌든 잡도록 할게요. 오, 파워! 오, 오, 미사일 런처 든 사람인데 어째서인지 공격을 안 했네요. 이상한 사람이죠? 어, 뭐야 저건. 아, 제가 무거워서 메인캐 하다가 버렸던 엔클레이브 파워아머가 아직도 떨어져 있네요. 오. 그러면 브라더 사람들의 파워아머를 가지고 저걸 수리하도록 할게요. Looting, steel light. 미사일 들고 있던 사람은 파워아머 세트, 전자군번, 손가락, 미사일, 미사일 발사기를 갖고 있네요. 그리고 아이템이 너무 무, 무거우니까 이디한테 들어달라고 할게요. 이디! 아이템 좀 들어줘.
어, 플라즈마 권총이랑 십 밀리미터 권총도 떨어져 있네요. 어? 저거 뭐지? 아, 자동차구나. 여기 물 기르러 오는 그 캐러밴 사람들인 줄 알았는데 자동차였습니다. 또 다른 브라더후드 파워아머 세트, 레이저 알씨더블유 손가락. 어, 너무 무겁다. 뭐 looting했다고. <laughs> 그 외에는 생명의 물 상자, 생명의 물 열둘, 또 다른 상자, 생명의 물 이십오. 어, 잠긴 생명의 물 상자 이십오. 너무 무겁다. <laughs> 생명의 물은 무시할게요. 이거 어차피 가치도 하나도 없으니까요. 그 외에는 드럼통들. 그리고 여기에서는 더 이상 잡거나 looting할 사람이 없는 것 같네요. 아, 근데 서기 한 명 있지 않았나요? 저기 있었나? 서기 한 명도 잡았으니까 그 사람 looting하고 이제 건물 내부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아, 여기 있네요. 브라더후드 서기, 십 밀리미터 권총, 십 밀리미터 탄, 서기 로브가 있지만 이거는 육 원밖에 안 하니까 무시할게요. 그리고 탄피랑 손가락. 이제 제퍼슨 기념관 내부로 들어갑니다. 열기. 자, 이번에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이제 제퍼슨 기념관 내부에 있는 사람들이랑 시타델에 있는 사람들을 looting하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